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버틀러입니다.
불나비 대 액셔니스타 A조 다섯 번째 경기 프리뷰 해보겠습니다. 나란히 지금 이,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불나비가 여기서 승리하면 이 승 일 패, 액셔니가 이기면 이 승 무패가 됩니다. 그리고 골 득실차 여부에 따라서 국대 패밀리를 제끼고 일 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경기, 그리고 아니더라도 최소 이 위까지는 확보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불나비 입장에서 좀 더 중요한 것이 이 경기가 세 번째 경기예요. 가장 빠르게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패배를 한다면 일 승 이 패. 우리가 삼 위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토너먼트 마지노선을 이루기 위해서는 최소 이 승 이 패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패배를 하게 된다면 마지막 경기가 탑걸전이에요. 탑걸을 상대로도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는 일 승 삼 패까지. 그러면 아마도 이 사, 오 위 안에 포진이 돼서 멸망전으로 갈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 어렵겠지만 불나비에게도 승리가 필요합니다. 액셔니가 승리하게 된다면 이 승째를 챙기면서 국대 패밀리처럼 수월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일정 중에 개벤져스를 상대하는 경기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일 승 제물로 지금 여겨지기 때문에 삼 승까지도 무난하게 바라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잡혀서 일 승 일 패로 시작하게 된다면 국대 패밀리와의 경기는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 승 이 패, 아슬아슬한 삼 위까지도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액셔니 입장에서도 이 경기를 잡고 가는 것이 좋겠죠. 자, 요즘 예고편이 아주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아무 내용도 담고 있지 않은데요. 담당하는 피디님이 휴가를 가셨나 싶을 정도로 아무 힌트도 주고 있진 않은 상황. 여태까지 치러진 경기를 바탕으로 얘기해 봐야겠죠? 삼각편대의 맞대결입니다. 헤인지안 태미 대 강한이 트리오. 함께 발을 맞춘 건 강한이 트리오가 더 오래됐죠. 하지만 그만큼의 조직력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이 빛나는 느낌, 하지만 팀으로서는 좀 약한 느낌이 들어요. 승현은 지금 수비 일변도로 가고 있고 초임이 사머씨, 보람이 다섯 골을 몰아치고 있어요. 그런 부분은 빛나고 있는데 팀으로서의 어떤 강력함은 좀 떨어지는 인상입니다. 그에 비해서 헤인지안의 원투 펀치는 좀 더 헤비한 느낌, 그만큼 묵직한 느낌을 주는데요. 다만 아직 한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속단은 이릅니다. 거기에 태미와 발을 맞춘 지 딱 한 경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미는 이적하자마자 필드로서 꾸준히 일 담당에 들어갔습니다. 혜정 선수가 맡았던 그 빈자리, 어, 잘 채워주고 있는데요. 양팀이 맞대결 밸런스가 잘 맞고 있어요. 삼각편대도 그렇지만 하나 대 채연, 이영아 대 이주리, 키퍼도 이주연 대 안혜경, 뭔가 맞벨, 이런 걸 이제 황벨이라고 하죠. 황금 밸런스. 잘 맞는 느낌이 들어서 재밌는 매치가 예상이 됩니다.
주연 키퍼를 보호하기 위해서 혜인 지안의 일 차전 수비가 대단했어요. 탑골의 공격, 특히 슈팅을 거의 주연이 막은 일이 없을 정도로 혜인 지안이 철통같이 주연을 지키는 방패 역할을 해줬습니다. 혜경 키퍼는 그에 비해서 수비의 도움은 많이 받지 못하고 있어요. 승현도 뭔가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보람도 공격 수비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후반전에 좀 지치는 모습. 초임 채연 주리의 수비 가담 능력도 글쎄요, 조금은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양팀 다 세트피스에서만 득점하고 있다는 거예요. 강보람이 다섯 골, 지안이 두 골. 공격 전개 과정에 있어서는 양팀 다 좀 어려움을 아직 겪을 것 같아요. 개인기는 출중한 선수들이 있습니다만 결국 팀 플레이는 이 패스워크가 유기적으로 한 팀으로 톱니바퀴처럼 돌아야 되는데 아직은 양팀 다 조직력이 궤도에 오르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액셔니스타가 좀 더 유리해 보이는 것은 패스를 공급할 줄 아는 찬스메이커가 두 명이라는 점이죠. 혜인 선수도 패스는 곧잘 했습니다만 주로 삼각편대 안에서 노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이전에는. 그런데 일 차전을 보면 영아 하나일지라도 빈 공간에 잘 들어가만 있다면 좀 더 너른 시야로 패스를 공급해줬단 말입니다. 혜인 선수가 매 시즌 발전하는 선수인데 이런 점 또한 발전한 부분이었어요. 지한 선수의 패스 능력 또한 좋죠. 불나비도 강보람이 정말 대단한 찬스메이킹 보여줬습니다. 채연주리에게 정말 떠먹여준 것과 다름없는 찬스를 만들어주기도 했죠, 개벤전에서. 그리고 두 감독들의 지우개 싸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전담 지우개가 각각 있어요. 태미와 한초임. 태미에게는 보람 혹은 승현을 철저하게 마크하라는 지시를 할 거예요. 그리고 지우개가 성공한다면 혜인 지안의 공격력 더욱더 살아나겠죠. 마찬가지로 초임이 혜인 혹은 지안에게 찰거머리같이 붙게 된다면 보람 승현에게 찬스가 날 겁니다. 태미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는 것은 왕성한 활동량과 체력, 또 근호 감독이 이 선수들 파악을 참 잘하는 편이고 적재적소의 롤을 잘 부여해 왔거든요. 아직 골때녀 경기 경험은 많지 않지만 어, 그런 훌륭한 부분을 봤거든요. 최진철 감독의 경우에는 골때녀 경험은 정말 풍부하죠. 하지만 불나비와의 상성은 썩 좋지 못했습니다. 삼 연패를 기록하기도 했고 그 내용도 참 안 좋았어요. 실점도 많았고. 하지만 마침내 약체 개벤을 만나서 어렵게 진땀승을 거뒀어요. 내용도 좋지 않았지만 그 승리라는 결과가 필요했습니다. 스포츠계에서는 이런 경우 반전이 일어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슬럼프 탈출해서 이긴 다음에 그 다음에는 또 몇 승을 이어서 연승 행진을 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불나비의 분위기가 어떨지 매우 궁금해지는 부분이고, 만약에 거함, 액셔니까지 잡게 된다면 불나비 또한 선두까지 나가지 말란 법이 없죠.
액셔니는 서른 경기 이십 승 십 패, 승률이 상당히 좋고 골때녀 최초의 이십 승 팀이죠. 불나비는 스물여덟 경기 십삼 승 십오 패, 아직은 패가 더 많습니다. 액셔니는 스트릭 이 연승 중이고요. 불나비는 막 연패를 끊어낸 참입니다. 상대 전적은 일방적이에요. 액셔니가 삼 전 전승 앞서 있습니다. 양 팀은 세 번 다 슈퍼리그에서만 맞붙었는데요. 첫 번째 맞대결은 슈퍼리그 일 회. 이때 불나방이 잘 싸웠습니다. 후반 팔 분경까지, 그러니까 이 분 남기고까지도 영 대 영으로 잘 끌고 갔거든요. 그런데 서동주 선수의 통안의 핸드볼이 나왔고 피케이 허용, 최여진이 득점했고 또 엠티넷 상황에서 정혜인의 득점. 그러니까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만 굉장히 아쉬운 경기, 아, 시소 게임을 했다. 두 번째 맞대결도 굉장히 타이트했거든요. 이 대 이까지 가서 마지막에 정혜인이 잘하는 거 자책골 유도로 강소연의 자책골을 유도하기도 했고, 여기서 뭐 이혜정 선수 멀티골 기록하면서 스트라이커로서의 면모 보였고, 또 불나방에서는 홍수아 선수가 멋진 골로 뭐 동점골 기록하기도 했었죠. 자, 슈퍼리그 사 회 때는 좀 전력 차이가 났어요. 이때 뭐 강보람, 이승현, 이주리까지 데뷔를 했는데 조직력이 썩 좋지 않았고, 강보람, 이승현이 이때도 이제 G 이슈가 있었어요. 액셔니는 정혜인 선수가 멀티골 넣고 이때 문진 선수도 골을 기록했었죠. 삼 대 영까지 앞서 나가면서 좀 일방적이었는데 채연 선수가 오, 중거리슛 미드레인지로 벼락 같은 골을 만들어내면서 아, 좀 체면치레는 했습니다. 여태까지의 상성이 썩 좋지는 않은데 과연 이번 대결은 어떻게 될지. 클럽 히스토리는 아무래도 액셔니가 더 빛나는데요. 불나비도 프로그램 초창기에는 전성기가 있었습니다만 롤러코스터를 좀 탔고, 액셔니는 반대로 프로그램 초창기 창단 시즌에는 좋지 못했습니다만 시즌 투부터는 승승장구했다. 특히 슈퍼리그가 출범한 이후로는 오 회 연속 토너먼트 진출, 또 오 회 연속 포디움도 기록했어요. 이 삼 일 삼 삼이라는 화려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감독들입니다. 두 감독의 첫 맞대결이기도 합니다. 이근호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최진철 서른여섯 경기 십구 승 십칠 패. 이근호 딱 한 번밖에 안 졌어요. 김태형한테 한 번 진 이후로는 진 적이 없다. 스트릭은 이 연승이고요. 최진철은 어렵게 어렵게 연패 끌어냈는데 지금 감독 최초 이십 승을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 재물을 바로 이근호로 삼을 수 있을지. 골때녀 커리어 측면에서는 뭐 비교가 안 되죠. 최진철은 가장 많은 경험을 지녔고 이근호는 이제 신참. 하지만 이근호의 선수 파악 능력이라던가 포지셔닝, 이 골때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앞으로의 미래가 기대되는데 액셔니와의 합도 좋고요. 반대로 진철 감독은 여러 가지 성과가 있었습니다만 지금 골때녀 커리어 중에 가장 흔들리고 있죠. 지금의 불나비, 과연 최종 위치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매우 궁금해지는 부분이죠.
공격 포인트입니다. 정혜인 선수 서른한 개로 아주 좋은 스탯을 쌓고 있는데 하나만 더 추가하면 나티 사오리 이현이와 동률 all-time 공격 포인트 부문 공동 일 위가 될 수 있고 두 개면 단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A조가 먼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순간도 맞이할 수 있고, 불나비는 강보람이 매섭죠. 지금 두 경기 다섯 골 몰아치고 있습니다. 액션이의 가장 위협이 될 존재고, 초임도 지금 도움 맛을 들렸어요. 두 경기에서 삼 어시, 지금 어시 일 위입니다. G리그. 하지만 나머지 세 선수가 좀 조용하죠. 채연, 승현, 주리 쪽에서 좀 분발을 해줘야 됐고, 그나마 승현은 좀 수비 일변도입니다만 공격에 투입된 채연, 주리가 좀 골이나 어시를 거들어줘야 합니다. 액션이도 마찬가지예요. 지안이 두 골을 넣고 있습니다만 혜인지안 원투펀치가 다인 상황, 하나, 그리고 새로 영입된 이영아, 그리고 필드로 전환한 태미까지 좀 거들어주면서 혜인지안의 어깨를 가볍게 해줘야 됩니다. 출전 경기 수입니다. 혜인과 혜경이 각각 베테랑 라인을 구축하고 있고 나머지 선수들의 경험이 많지 않은 것이 또 특징이네요. 그럼에도 경기 경험수와 관계없이 빛나는 지안과 보람, 이 맞대결 굉장히 기대가 되고, 특별히 제가 주목하는 선수는 영아 선수예요. 이제 두 번째 경기인데 아직 삐약이긴 합니다만 익숙한 향기가 나죠. 바로 매직 football 계열 간미연이 있었고요. 홍수아 그리고 문지인, 이제 이영아가 그 계보를 잇고 있는데 뭔가 남과는 달라요. 뭔가 번뜩이는 장면을 이게 만들어주는 선수가 이 캐릭터성도 좋고, 아, 기대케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두 팀 다 승리하면 이 승째를 챙기게 됩니다. 육 강 토너먼트에 진출하기 위한 마지노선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남은 경기에서 삼 승까지 확보하면 일 위도 노릴 수 있고, 혹은 이 승 이 패로 마무리하더라도 최소 삼 위는 확보한다라는 전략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기서 이 승을 챙기고 다음 경기로 넘어가는 것이 서로에게 좋을 텐데요. 아무래도 무게감은 액션이 쪽에 좀 실립니다만 헤인지안의 원투펀치가 있어서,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맞벨, 황벨이다 말씀드렸죠. 키퍼부터, 어, 식스맨 포지션, 또 하나 채연, 또 삼각편대의 맞대결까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버틀러였습니다.